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 3 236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평행이동 x, y가 지금 x 플러스 a, y 마이너스 2a 이거에 의하여 직선이 지금 얘로 옮겨질 때 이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세요. 그럼 지금 x축으로 지금 이 상태에서 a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a만큼 평행이동을 해준 거죠. 그러면 저 직선 y는 2x 플러스 3을 지금 우리가 시킨 대로 평행이동을 하면 y 플러스 2a는 지금 2에 x 마이너스 a 더하기 3이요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거를 y는 하고 다시 정리를 하니까 2x 거기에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요. 근데 이 식이 지금 y는 2x 마이너스 5와 같으면 되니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 지금 마이너스 5고요. 그럼 마이너스 4a가 마이너스 8이니까 a 값은 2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2번 문제입니다. 직선 이것을 x축의 방향으로 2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라고 했어요. 그럼 직선을 평행이동하니까 3의 x 마이너스 2 거기에 더하기 a의 y 플러스 2 거기에 플러스 6은 0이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식을 정리하니까 3x 거기에 지금 플러스 ay 거기에 플러스 지금 2a는 0이요 이렇게 되는데 이 직선이 원 얘에 지금 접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원의 중심 좌표인 0,0과의 거리를 구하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는 루트 9 플러스 a 제곱분의 절대값 2a 이렇게 되는 값이 반지름 1과 같아요 라는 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겠네. 그럼 절대값 2a가 지금 루트 9 플러스 a 제곱이고요. 양변을 제곱해주니까 4a 제곱이 9 플러스 a 제곱이요. 그러면 a 제곱은 지금 3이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때 a 제곱의 값을 구하셔라 라고 했네요. 그럼 a 제곱은 3이다 이렇게 답을 적으시면 되겠네요. 3번 문제입니다. 두 원, 지금 원이 하나와 이 두 개가 직선 y는 ax 플러스 b의 대칭일 때 이때 a, b의 합을 구하세요. 그러면 지금 중심좌표 1,5와 그리고 중심좌표 3,1이 결국은 y는 ax 플러스 b라는 이 선의 선대칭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그럼 선대칭은 우리가 수직 이등분 조건으로 문제를 풀어주니 결국 이 A값 일단 기울기는 이 지금 두 원의 중심좌표의 이 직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주면 되고, 그럼 얘는 지금 x값이 2만큼 증가했을 때 y값은 4만큼 감소, 그러니까 즉 마이너스 2. 그렇다면 이때 a값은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면 되니까 2분의 1이요 이렇게 먼저 찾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2등분이라는 조건으로 중점을 지나가면 되겠죠. 그럼 저 두 점의 중점은 여기는 2,3이고 그러면 결국 y는 2분의 1 x 플러스 b가 2,3을 지나간다라는 걸로 대입을 해서 b 값을 찾아주면 되겠죠. 그럼 b의 값은 2요. 이렇게 나오시겠네요. 그럼 최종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2분의 1 더하기 2로서 얘의 답은 2분의 5요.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 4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점 P 3,1과 X축 위로 움직인 점 Q와 그리고 Y는 2x 위로 움직인 점 R에 대해서 삼각형 PQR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삼각형 둘레는요, 우리가 지금 첫 번째 표현하면 PR 거기에 플러스 RQ 거기에 플러스 지금 QP 이렇게 돼 있는 선분의 합의 최소를 구하라는 거고, 선분의 합의 최소는 우리가 대칭을 이용해서 일단 P점을 Y는 2x에 대칭한 점을 우리가 P1이요 이렇게 잡아주면 이때 RP와 지금 RP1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로 먼저 바꿀 수 있겠죠. 그럼 여기는 지금 P1R 거기에 플러스 RQ는 그대로 있을 거고, 거기에 플러스 그럼 이번엔 QP에서도 QP의 길이와 똑같은 형태로서 P점을 X축에 대칭 이동한 여기를 P2, 그러면 이때 P2Q의 길이가 지금 여기랑 같다. 그러니까 QP2 이렇게 지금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때 얘가 최소가 되려면 P1에서부터 P2까지가 일직선으로 갖다 그려지면 되겠구나 라는 걸로 지금 우리는 P1, P2의 길이를 구하시면 되겠구나. 그러면 이때 이제 좌표를 구하면 P2의 좌표는 이때 X축에 대칭했으니까 3,-1이요 이렇게 지금 잡으면 되고, 그럼 P1의 좌표는 우리가 지금 수직 2등분 조건으로 지금 잡아줘야 되겠지. 그럼 P1의 좌표를 A, B 이렇게 놓으면 첫 번째 수직 조건, 그럼 P1P의 기울기 a-3분의 b-1 거기에 곱하기 2가 마이너스 1이 되어야 돼요 라는 식으로 하나 먼저 정리. 그러면 이때 여기는 2b-2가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요. 그러면 이때 a 플러스 2b가 5예요 라고 식이 하나가 나올 거고, 두 번째 2등분 조건, 그럼 2등분 조건은 중점을 찾아주잖아요. 그럼 중점 2분의 a 플러스 3, 2분의 지금 b 플러스 1, 얘가 지금 y는 2x 위에 있어야 되니까 대입. 그럼 2분의 b 플러스 1이 여기는 a 플러스 3이야. 그럼 이 식은 b 플러스 1이 2a 플러스 6, 그러면 이 식은 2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5예요. 이렇게 식 두 개를 찾았으니 얘네 둘을 연립방정식을 풀면 돼요. 그럼 위에 건 그대로 a 플러스 2b가 5, 아래 건 두 배를 해줘서 4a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10. 그럼 이 둘을 더해주시면 5a가 지금 마이너스 5요. 그럼 이때 a 값은 마이너스 1. 그럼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지금 b의 값을 확인하면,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테니까 b의 값은 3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결국은 뭐야? P1, P2는 P1의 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1,3이요 이렇게 나왔고, P2의 좌표는 3, 마이너스 1이니까 이제 P1, P2의 길이를 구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때 루트, 그럼 여기는 지금 4의 제곱, 거기에 플러스 여기도 4의 제곱 이렇게 되었으니 그럼 여기는 지금 4 루트 2요 이렇게 나와서 아, 얘의 최소값은 4 루트 2입니다. 이게 답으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5번 문제입니다. Fx 함수가 지금 이렇게 조건식으로 나눠져 있는 함수에 대해서 이때 f2-x 더하기 fx라는 하나의 함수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요, 선생님은요, 첫 번째 fx라는 그래프를 먼저 그릴 건데 이때 얘는 지금 마이너스 2와 2, 그래서 여기에서 전제 조건으로 나눠줬죠. 그러면 마이너스 2보다 작았었을 때에는 그때는 위에 걸 따라가면, 아니 지금 아래 걸 따라가는 형태로서 그래프가 그려질 거니 얘는 지금 0이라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리고 가운데 있는 지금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선 절대값 2-x래요 라고 했으니 결국적으로 0이라는 걸 기점으로 나눠준다면 0이었을 때 지금 2, 그러니까 0,2의 점이 찍혀질 거고, 그럼 그래프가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뾰족한 형태로서 그래프가 그려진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fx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 그러면 f2-x라는 그래프는요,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fx라는 그래프가 있었는데 이때 이 상태에서 일단 우리가 마이너스 x가 됐으니까 그럼 이때는 여기 상태에서 우리가 y축 대칭을 먼저 해서 f-x가 되었고, 그때 거기 상태에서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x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2니까 이거를 지금 x축으로 또다시 2만큼 평행 이동해 준 게 지금 f 마이너스 x 플러스 2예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x축으로 2만큼 평행 이동시켜주죠. 그러면 나는 지금 이걸 조금 더 두껍게 빨간색으로 그리면 얘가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올 거고, 아니 여기 0까지 오겠네요. 0까지 올 거고, 이 상태에서 0이었던 데는 여기 2로 이렇게 움직여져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가 4인 형태로서 얘 빨간색이 f2-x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둘의 그래프를 지금 뭐 해달라? 더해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요, 마이너스 2까지는 0, 0 더해졌으니까 0으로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그리고 거기 상태에서 마이너스 2, 그러면 얘는 0과 더해졌으니까 이 그래프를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0까지 이렇게 0,2 이렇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얘네 둘을 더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0과 여기 상태에서 2 여기서 끊어주면 얘는 여기 2에 찍혀질 거고요. 근데 둘이 더해주면 이때 여기 상태에서 얘랑 얘랑 더한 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때 여기 가운데를 확인하면 1이었을 때 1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일정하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것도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4에서 지금 여기 상태에서 다시 떨어지는 형태가 되었고, 그리고 0으로 일정한 그래프, 즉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졌구나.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가 x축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도형은 결국은 사다리꼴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지. 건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였으니까 아랫변의 길이는 6, 위에 변의 길이는 2, 그리고 높이는 2. 그래서 얘의 넓이를 구하자. 2분의 1 곱하기 아랫변 더하기 윗변, 거기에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하니 얘의 답은 8이요. 이렇게 그래프를 직접 그려서 문제를 풀 수밖에 없네요. 오늘은 수학상 일일학습 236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